임오일주를 이제 하겠습니다. 항상 이걸 보실 때 자오묘유냐 인신사해냐 진술충미냐 이러한 거에 따라서 기준을 보는 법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 오는 마찬가지로 자오묘유에 속하는 왕지에 속하는 거고, 신은 인신사해의 역마 쪽에 해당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고, 술은 이제 진술충미의 묘지에 관련된 것도 보는 거고, 또 임이라고 하는 글자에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재성이다, 정재다, 아, 또는 편인 인성이다, 또는 관성이다. 이거에 따라서 인이라고 하는 것의 성향이 뭔가 이게 바깥으로 이렇게 풀려나간다라는 쪽으로 갈 거냐, 더 강화시키는 쪽으로 갈 거냐, 아니면 그 나의 인이라, 저게 임수라고 하는 기운을 이렇게 극해서 제어할 것이냐, 이러한 측면도 같이 보면서 이것을 이렇게 이해하다 보면 일주론 하나하나를 다 외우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일단 아, 임수라는 식관적 성향을 잘 알고 있다면 변형해서 아, 추가적으로 요러요러한 것들을 알게 되니까 쉽게 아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일주론을 할 때는 식관론에 대해서 잘 알으셔야 돼요. 식관론, 즉 무슨 얘기냐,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의 속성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실수록 이것의 변형은 뭐다? 그러한 기운이 과연 바깥으로 잘 배출이 될 것인가, 아니면은 또 그것을 또 극하는 것이 생길 것이냐, 아니면 강화가 될 것이냐, 아니면 이런 거를 또 알아야 되는 거고요. 또 한편으로 뭘 또 생각해야 되냐면 자다, 인이다, 진이다, 오다, 신이다, 술이다 라고 하는 그 십이간지가 갖고 있는, 자는 쥐잖아요. 쥐의 성향이라는 게 뭡니까? 부지런하고 밤중에 돌아다니고 뭐 이러한 성향들이 갖는 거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 성향의 태도가 나타날 수도 있다. 그럼 임자일주는 물론 이렇게 해서 자기의 주장도 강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쥐적 성분에 있어서 뭐가 된다? 밤중에 돌아다니고 빠리빠리 부지런하고 이러한 성향이 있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어, 자라고 하는 것은 왕지니까 기본적으로 뭐다? 아, 이렇게 안 움직이고 남을 끌어들이려고 하는데, 자인데 쥐라고 하는 성향과 임수라고 하는 성향과 쥐라는 성향이 합치면서 이 사람은 그래도 잘 돌아다니겠구나라는 생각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런 거죠. 근데 오인데 오도 마찬가지인데 오는 말이잖아요. 말인데 이게 어떤 성향이냐면 기본적으로 좌우묘유의 왕지에 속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좌우묘유의 왕주에 속하는 사람들은 안 움직일란다고 했잖아요. 뭐 남을 끌어들이려고 하는 거죠. 근데 오는요, 우리들 생각하면 말이 맨날 돌아다니는 것 같죠? 안 그렇습니다. 말은요, 필요한 때만 돌아다녀요, 말이. 그리고 보통은 그냥 적당히 그 물 안에서 놀아요. 이렇게 뛰어다니, 막 돌아다니지 않습니다, 이게. 임오 같은 경우에는 임자와는 다르게 자오묘의 성향이 뚜렷하게 나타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내가 돌아다니는 것보다는 남을 좀 끌어들이면서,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같이 움직이려면 이제 모시러 가야 되는 거죠. 이런 사람들을 하고에는 약간의 성향적인 측면에서 그런 측면으로도 갖고 있는 거지. 근데 그거는 어, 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훈련시켰느냐에 조금씩 다른 차이가 있는데, 그래도 이런 사람들은 <clears throat> 움직일 때는 움직이지만 보통 때는 잘 안 움직이는 스타일이다, 이렇게 보고, 그래서 모시고 가면 당연히 잘 움직인다, 이런 식의 성향을 갖고 있다라는 측면을 생각하는 거고, 신이다 이러면은 기본적으로 어, 활동적인데 같은 역마라고 해도 신은 원숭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원숭이가 이게 막 돌아다니지는 않잖아요. 원숭이도 나무에서 그 하는, 그래서 같은 신이라고 하더라도 이 시, 신은 원숭이적 성향인데, 이게 이제 무리의 원숭이다 생각을 하면 무리의 원숭이가 이렇게 떠 있다 그러면 잘 돌아다니겠냐, 또 아니다, 이렇게도 또 해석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형상들을 이렇게 위에 것과 이렇게 같이 합쳐가지고 이렇게 자꾸 이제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임신일주의 모습들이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서 이제 임오일주라고 하는 것 자체를 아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지장간, 이 지장간에 대한 부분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항상 아, 이 지지는 단순한 성분에 이게 화다 그러면 화의 성분만 있는 게 아니고 기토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기토가 있는 거고, 어, 이거는 뭐냐면 정재에 속하는 거잖아요. 정재. 아, 정재에 속하는 거고, 어, 병은 편재에 속한다. 음, 이런 얘기죠. 편재에 속하고, 그 다음에 이건 뭡니까? 관성이죠. 그래서 관성 중에서 뭐에 속하는 거예요? 정관인가요? 예, 정관에 속하는데, 이 중에서 제일 에너지가 강한 데가 어디다? 이게 이제 이걸 본기라고도 하고, 이 이제 정기라고도 하는 이 성향이 제일 강하게 나왔기 때문에 임오일주에 있어서는 정재적 성향이 강하고, 거기다가 편재라는 것도 있으니까 재성이 강하다. 재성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아, 돈도 되죠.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돈도 되고, 또 이게 이제 여자도 되죠. 아, 또 건강도 돼요. 건강, 건강, 건강도 된다. 아, 이렇게 되는 거고, 또 이거를 또 다르게 표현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일도 되는 거예요. 일. 일이라는 것도 되고, 또 이 재를 뭘로 표현을 하냐면 이 창고로도 표현을 합니다. 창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재라고 하는 것에 창고적인 거다. 그럼 예, 우리가 창고라고 하는 게 왜 어떤 거냐? 창고가 있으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들어요? 그 창고가 비어 있어. 그럼 어떻게 채우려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사람들이 에, 참 일복이 많겠어요? 일복이 없겠어요? 왜 일복이 많겠어요? 자기가 채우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스스로 일복을 만드는 사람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재성이 원래 이렇게 깔려 있잖아요. 그러면 재성이 깔려 있는 사람들 치고 대부분이 일을 자꾸 어떻게 한다? 아, 하려고 하는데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 그렇게 하려고 하는 성향도 있는데, 여기에 에, 뭐가 있어야 되냐면 사실은 식신, 식신과 그 다음 상관이라고 하는 이게 있으면, 아, 이게, 이거는 뭐냐면 수단이잖아요. 수단. 수단이 있으면 어떻게, 수단도 있는데 창고가 있으니까 내가 이 수단을 가지고 창고에다 채우니까 굉장히 일도 열심히 하면서 에, 창고에 재물도 많아지잖아요. 근데 사주에 이게 없는데 요거만 있는 사람이 있다, 창고만 있다, 그럼 어떻게 돼요? 헛된 욕심만 부리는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헛된 욕심. 왜냐하면 일은 안 하고 창고 배 채울 생각만 하니까 어떤 생각, 그러니까 헛된 욕심이라는 걸 우리가 나쁘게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일하는 방식에 있어서 아, 손 안 대고 코 푸는 방법 성향들이 많다, 이런 얘기인데, 근데 여기서 편재하고 정재하고 달라요. 편재가 그런 성향이 커요. 손 안 대고 코 풀려고 하는 성향이 크고, 정재는 어떻게 한다? 따박따박 내가 열심히 일해서 아, 월급을 받는 거를 정재라고 그러고, 편재는 에, 어떤 투자를 하고 투기를 하고 이래서 사업을 하면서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편재 성향도 있지만 정재 성향이 더 강하니까 사실은 굉장히 아주 성실할 가능성이 많다, 이런 얘기고, 편재가 강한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뭐가 있느냐면은 이 깔끔하려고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 우리가 이제 극심하게 밀고 나가면 결벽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완벽하려고 하려는 성향들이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강하다 보면 무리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요것만 보면 이렇게 되지만 요거랑 뭐랑 결합을 시켜야 하냐면 수라고 하는 거랑 결합을 시키면서 또 얘기는 어떻게 될 것이냐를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재는 그게 일반적인 경우에 그렇게 얘기하는 건데 임오일주가 꼭 그렇다는 게 아니란 말이죠. 정재적 성향을 일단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되 임오일주는 가는데, 그러면 이 형상을 봐야 되는데 이 임오일주는 위에는 수잖아요. 수. 지지는 뭡니까? 화란 말이죠. 아, 화라고 하니까 아, 한 천장에 수가 있고 바닥에 화가 있다. 이걸 보러 예, 주역에선 뭐라 그러냐면 수화기제라고 얘기를 합니다. 수화기제라고 하는 것은 이 수화가 우리들은 생각할 때는 불은 위로 올라가고 물은 아래로 내려가니까 위에 불이 있고 땅에 수가 있어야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런 상태를 우리는 뭐라 그러냐, 죽었다 그러거든요. 예? 왜 그러냐면 움직임이 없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위에 수가 있고 아래 물이 화가 있으면 위 물은 아래로 내려올라오고 화는 위로 올라오고 하다 보니까 순환이 되면서 서로의 아주 아름다운 형상을 만들어낼 수 있어서 호수 속에 비친 달빛과 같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바다에 떠 있는 태양, 그래서 뭐냐면은 아름답잖아요. 아주 뭐 일출 보러 일부러 가기도 하는. 그렇기 때문에 임오일주들은 수화기제의 상이다. 그래서 얼찌, 얼뜻 보면 서로 싸우는 형상인데 그 싸움이 좋게 순환이 되면서 서로에게 아름다움, 태양은 바다에게 아름다움을 주고 바다는 태양이 바다에 떠 있음으로써 또 빛나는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일주가 수화기제인 임오일주다. 임오일주는 부부 사이를 좋게 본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자기라면 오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그 배우자 자리잖아요. 근데 배우자 자리가 서로 극하니까 안 좋을 것 같은데 수화기제의 관계니까, 수화기제라고 하는 것은 아닌 듯한데 서로 이렇게 호응이 되면서 어, 순환이 된다라는 측면이라서 이 임오일주는 그래도 부부 사이에 있어서 좋은 이제 순환을 가질 수 있는 것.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임오일주는 결혼, 이혼 한 번도 안 하고 다 평생 잘 살 겁니다, 이렇게 또 얘기하는 것도 안 맞아요. 기본으로 그런 성향을 가졌기 때문에 웬만하면 안 헤어진다라는 거지, 어느 누가 마음 먹고 헤어지려고 마음 먹었는데 안 헤어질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이제 어떤 사주 보러 가면 그래요. 니네들은 죽어도 못 헤어진대. 어? 니네들은 뭐 그런 게 어딨어. 잘만 해주더만. 어떤 사주는 또 어? 극하고 뭐 임진이라든가 뭐 이거 사이 임술 뭐 이러면 안 좋다. 니네들은 무조건 헤어진다는 거야. 그런 게 어딨어요. 옛날에 임술일주라고 해도 평생 남편 잘 모시고 장군 모시고 잘 살았는데. 근데 힘든 거는 있죠. 힘든 거는 있어요. 그거는 있어요. 뭐 임술일주라든가 나중에 배우면 알겠지만 극을 당하니까 힘든 게 있고 그런 거 있어요. 근데 임오일주는 그래도 웬만하면 좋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다 죽었다 깨어나도 안 헤어지냐? 그렇지는 않다는 얘기예요. 다만 다른 일주들에 비해서 조금 덜 노력해도 안 되는 듯 하면서도 상대방이 그러니까, 아, 이해해주고, 어, 뭐 이렇게 넘어간 듯 하면서도 또 이렇게 해주는 그러한 성향을 갖게 되니까, 아, 나름대로 좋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실 때 그런 거를 잘 이해하면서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분들은 이제 부부를 기반으로 해서 같이 뭐 새로운 어떤 아이디어를 낼 수도 있고, 근데 이제 물과 불이기 때문에 생각하는 건 달라요.